안녕하세요. 현재 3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불가리아 대 북아일랜드 축구와 관련하여서 불가리아는 리투아니아 원정에서 덜미를 잡혔습니다. 북아일랜드는 스위스 원정에서 패배를 하고 원정의 연전으로 불가리아는 데스포도프의 동점골이 나오면서 리투 원정에서 승리를 노렸지만 후반전 연속골을 내주며 패배를 했습니다. 경기 초반 편하게 갈 수 있는 상황이 있긴 하였지만 페널티킥 실패가 뼈아팠으며 그로 인해서 조에서 2위인 스위스와 격차가 벌어졌기에 남은 일정에서는 전승을 따내며 다음을 노릴 수 있습니다. 홈에서 일리에프와 데스포도프, 델레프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모두 출격을 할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북아일랜드는 무기력한 경기를 한 끝에 스위스 원정에서 완패를 하였으며 전반 후반 윙백인 루이스의 퇴장이 나오기도 하였고 원정이라고 해도 경기를 하는 내내 슈팅 시도를 3개도 하지 못한 졸전이었습니다. 불가리아 북아일랜드 팀의 스타인 달라스가 측면과 중원을 오고 가면서 분전을 하였지만 전방의 결정력 문제를 해결을 하지 못했고 워싱턴은 전방에서 상대의 집중 견제에 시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북아일랜드는 워낙 수비적인 팀인데 원정에서는 더 확실하게 수비적으로 임합니다. 저득점의 경기가 유력하며 제가 생각을 하였을 때 불가리아가 승점을 따낼 것 같습니다. 그들이 강점을 보이는 홈경기의 일정이기도 하고 두 팀을 통해서 가장 위력적인 공격 옵션인 데스포도프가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습니다. 단 북아일랜드는 에반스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카스타크와 브라운 등 최종 수비 라인이 탄탄한 체구를 앞세워서 상대 공세를 잘 막아내기에 승점 1점에 있어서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불가리아는 리투아니아 원정에서 3대1로 무너지면서 본선행이 사실상 좌절이 되었습니다. 이제 홈 최종전을 통하여서 유종의 미를 거둘 필요가 있는 상황으로 수학적으로는 남은 두 경기를 모두 잡아야지만 희망을 가져볼 수 있으나 스위스와의 득실차가 1골 차인데다가 스위스가 약체 리투아니아를 상대하기 때문에 탈락이 확정적이라고 봐야 할 듯 싶습니다. 불가리아 북아일랜드 얼마만큼 동기부여와 의지를 보이느냐가 관건인데 이번 조별의 라운드에서 불가리아는 수비적으로 나름 선전을 하며 개선된 폼을 보여줬는데 공격에도 6경기 4골로 최악의 결정력을 보이면서 세대 교체된 공격진의 무게감이 크게 떨어진 불안함이 결국 예선에서 수비적으로 선전을 하고도 결과를 챙기지 못하는 상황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반드시 이겨야 희망을 가져볼 수 있었던 리투아니아 축구 원정에서 결국에는 의지마저 꺾이며 3실점을 허용 수비에서도 집중력이 떨어지는 문제를 노출해버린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스위스는 원정에서 2대0으로 잡힌 북아일랜드 이제 남은 3경기를 모두 잡아야 뒤집기를 노려볼 수 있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스위스와는 득실차가 8골 차이여서 이번 불가리아전에서 리투아니아전에서 다득점 결과도 필요하며 좀 더 공격적으로 나와야지만 상대가 까다로운 불가리이기 때문에 적지에서 공격으로 맞불을 놓기는 쉽지 않습니다. 불가리아 북아일랜드 여기에 주포 라터티 중원에서 코리 에반스 알리 맥긴 화이트가 부상과 코로나로 인해서 이탈이 되었고 수비에서도 조니 에반스가 부상으로 빠지는 등 포지션 선반에 걸친 손실이 가볍지 않은 상태로 스위스 원정에서도 경기 내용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전반의 측면 수비수 루이스가 퇴장을 당하면서 무너졌기 때문에 11명으로 나오는 불가리아 원정에서는 이러한 변수가 아니라면 3백 5명의 미드필드를 배치를 하는 수비 성향적 경기 운영이 나름 제 기능을 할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아무래도 전방에서 결정을 지어줘야 할 공격의 자원들의 활약이 필요한데 와싱턴과 맥기니스 조합이 두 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쳤기 때문에 이번에 매치업에서는 분발이 절실해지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불가리아 팀은 조에서 4위로 패무승승패 직전 라운드 약체인 리투아니아 1대3으로 잡히는 대이변을 연출을 했습니다. 팀 에너지의 레벨이 상당하게 떨어진 상황에서 선전을 기대하기는 힘이 듭니다. 이 팀은 후방의 불안이 큰 곳으로 보지코프 흐리스토프 풀백의 조합의 수비력이 현저히 떨어지기도 하고 센터백의 조합 역시나 실수를 반복을 하면서 위기를 초래합니다. 후방 라인 붕괴에 따른 실점은 여유롭게 열어두는 편이 낫습니다. 이 팀의 불행 중 다행은 공격의 저항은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라며 다음으로 북아일랜드 조에서 3위로 패승승무패 지난번 스위스전에서 0대2로 완패를 하면서 두 경기 연속으로 무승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흐름의 싸움에서 상대와 비슷한 수준을 유지를 하며 원정의 분리까지 겹친 상황이라 상당히 고전을 할 것 같습니다. 이 팀은 공격의 진행이 매끄럽지 않은 곳으로 수비적 운영 탓인지 미드필드진에서 공이 잘 돌지 않고 윗선으로 빠르게 역습을 이어가도 일선 라인의 결정력 부재가 크게 작용을 합니다. 다만 수비감의 안정감은 선결이 되었으며 불가리아 북아일랜드 축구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여러가지 정보를 파악하신 후에 답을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경기는 알바니아 대 폴란드 축구와 관련하여서 알바니아는 헝가리 원정을 승리를 하면서 3연승 중입니다. 폴란드는 알바니아에 승점 1점 뒤진 조 3위에 올라있으며 알바니아는 가장 어려운 조라 평가받는 I조에서 조 2위를 기록 중입니다. 폴란드와 헝가리, 잉글랜드 등 유로에 참가한 나라만 3팀이 있음에도 잉글랜드의 뒤를 이은 2위입니다. 경기당 한 골도 실점하지 않을 정도로 탄탄한 수비력을 보이고 있으며 최상위 레벨의 팀들 상대로도 손색이 없는 짐시티와 이스마일리 쿰불라의 최종 수비가 막강합니다. 공격진에는 팀의 에이스인 치칼레시를 사셈의 브로야가 지원 중으로 다음으로는 폴란드 최근의 승점을 쓸어 담으면서 3위로 올라섰다.
그리고 이 경기를 승리를 하면 알바니아와의 순위를 바꿀 수 있고 지난 산마리노 전에서는 레반도프스키의 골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5골을 폭발하며 대승을 따냈습니다. 알바니아 폴란드 지엘린스키와 클리크에게 휴식을 주고 피아텍과 부크사 등을 짧게 기용하면서 로테이션도 잘 가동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을 하였을 때 폴란드의 승리를 보고 있으며 원정이긴 하지만 알바니아 상대로는 이미 대승을 따낸 좋은 기억이 있는 곳입니다. 마지막 월드컵 진출을 위해서 전력을 다하는 레반도프스키는 피지컬적으로 좋은 알바니아 수비를 파괴를 할 능력을 가지고 있고 클리와 지엘린스키는 알바니아 중원을 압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헝가리 원정에서 보르야의 선제골을 끝까지 잘 지켜낸 알바니아 팀으로 큰 산을 넘으며 플옵행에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고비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이번 폴란드전 그리고 다음 달에 있을 잉글랜드 원정에서 승점을 잡을 수 있느냐에 판가름이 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잉글랜드 원정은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적어도 이번에 폴란드전을 반드시 잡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하지만 지난 맞대결에서 4대1포 참패를 한 데다가 폴란드를 상대로 30년이 넘게 한 번도 이겨보질 못했기 때문에 고전이 예상이 됩니다. 알바니아 폴란드 특히나 결정지어 줄 자원에 있어서 폴란드의 공격진과 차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홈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수비적인 운영이 예상이 됩니다. 철퇴 경기를 앞세워서 헝가리를 두 번 모두 잡아낸 결과물은 주목할 필요는 있습니다. 다음으로 폴란드 축구팀 홈에서 약체 산마리노를 상대로 골세례를 퍼부으며 대승을 거두고 조에서 2위 탈환에 다가갔습니다. 이번 알바니아전을 잡는다면 2위로 올라서게 되고 남은 일정에서도 약체 안도로 탈락 위기에 몰린 헝가리를 상대하는 만큼 최소한 플옵행은 유력해진다고 봐야 할 듯 싶습니다. 세 경기를 모두 잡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번에 알바니아전에서 최소한 패배를 하지 않는다면 2승 1무를 거둬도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는 심리적으로 다급한 경기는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바니아의 날카로운 역습을 의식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예상이 되며 알바니아보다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레반도프스키가 버티는 공격 라인입니다. 알바니아 폴란드 밀리크가 부상으로 빠지긴 했으나 결정을 지어줄 자원에 있어서는 알바니아보다 우세하다는 점은 부정을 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알바니아로서는 남은 일정에 잉글랜드 원정 경기가 있다는 점이 이번에 매치업을 반드시 잡아야 하는 심리적 압박이 큽니다. 최소한 패배를 하지 않고 남은 일정을 잡아내면 플옵생 가능성이 있는 폴란드와는 심리적인 부담에서 차이를 보일 수 있는 경기입니다. 다음으로 알바니아 조에서 2위로 패패승 승승 지난 라운드 헝가리전에서 1대0 승리를 거두며 예선전 3연승을 달렸습니다. 현재에는 조에서 2위인데 이번에 라운드 승리를 할 시에 3위 폴란드와 승점차를 벌려서 2위권 수성을 공고히 할 수 있습니다. 가용 전력 100%를 활용을 하여서 고삐를 당깁니다. 이 팀의 수비 대처는 좋은 편으로 지난 3경기 연속 무실점에 달성을 하였고, 하지만 기사에 따르면 데르마쿠 선수가 부상으로 호샬라리 코로나19 양성 반응으로 이탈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공격 또한 다소 답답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결장자는 데르마크 호샬라리 발라이 선수이며 다음으로는 폴란드 조에서 3위로 패승 승무승 지난 라운드 산마리노 전에서 5대0 대승을 따내면서 공식전 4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흐름 싸움에서는 큰 불리가 없는 곳으로 공격이 잘 터지는 중입니다. 지난 맞대결에서는 4대1 대승을 따낸 곳으로 상대방의 탄탄한 수비를 뚫고 다양한 패턴의 플레이를 시도하니 다득점 성과를 냈습니다. 유수의 공격 자원이 1선과 2선을 가리지 않고 맹활약 중으로 심지어 주포 레반도프스키는 직전 경기 일부 시간만 소화를 하면서 체력을 아꼈습니다. 이번에 라운드 맹폭을 준비를 합니다. 다만 수비 기복을 간과를 해서는 안 되는데 최근의 일정에서 포백과 3백을 혼용을 하긴 하지만 두 전술 모두가 합격점을 받기는 힘이 듭니다. 게다가 선수 개개인의 집중력 저하가 역시 크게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알바니아 폴란드 축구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도 알고자 하는 내용은 다른 분들의 의견도 참고를 해주셔서 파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1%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TV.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